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오늘은 신한은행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은행 같은 경우 자기소개서 첨삭이 진행은 되긴 하지만 현재 우리은행 마감일까지 예약이 다 차 있어서 우리은행 마감일 이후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예약이 빠르게 마감이 되기 때문에 혹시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올라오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예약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한은행 자기소개서 특강을 진행을 하면서 제가 갖고 있는 뭐 알에스 직군, 일반 직군 할 거 없이 신한은행 모든 자기 합격 자기소개서 중에 어, 소위 말해서 금융권 관련 스펙이 높지 않으신 분들의 합격 자기소개서를 중점적으로 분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는 조금 뭐 금융 관련 경험이 없거나 혹은 내가 좀 스펙이 낮은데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이 자기소개서 보고 조금 따라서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한은행 자기소개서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의 장단점과 가치관을 쓰라고 되어 있어요. 무려 천자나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천자를 어떻게 채워야 하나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 천자를, 어, 그냥 줄걸로 쭉 채우기보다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장점과 가치관, 단점으로 한 삼백, 삼백삼십, 삼백, 삼백 이런 식으로 일정한 비율로 나눠서 작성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또 단점은 어떤 일부 합격자, 합격 자기소개서는 이 단점을 장점과 가치관 안에 녹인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보시는 거 참고하셔서 내가 단점을 뭐 가치관 안에 녹여서 보완책까지 가치관을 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그게 아니시라면 장점, 가치관, 단점으로 나눠서 작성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뭐 소제목, 장점 소제목 쓰는 건데 장점이에요. 이 부분 장점 쓰시는 건데 이 장점이 경험과 키워드 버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장점을 써야 할지 생각이 많으실 텐데요. 이 장점은 고객 응대 혹은 대인관계와 관련된 장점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험 버전은 경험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내가 어떤 문제를 장점으로 해결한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서 장점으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풀어주시는 거고요. 여기 뒤로는 마찬가지로 경험에 쓰는 순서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키워드 버전이고 이거를 가장 많이 사용들을 해주셨어요. 땡땡이라는 단어는 저의 어떠한 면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키워드입니다. 어떠한 경험 당시 장점으로 성과를 낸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이 장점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었다 라고 하면서 입행 후에 어떻게 도움이 될 거다 라고 하면서 이 장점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치관을 나타내는 거는요, 마찬가지로 고객응대, 대인관계, 책임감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치관 설명형과 경험 버전형으로 볼 수 있어요. 경험 버전형부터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경험 설명해 주시면서 내가 해결했다, 위기 발생, 입행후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서 조직이 변화를 했다, 내가 가치관을 바탕으로 행동을 해서 조직의 변화가 있었다로 풀어주시거나, 가치관 설명형으로 하셔서 뭐뭐를 가치관 삼아 어떠한 사람으로 성장하고자, 뭐 여기 대인관계에 적혀있는데 이거 말고도 뭐를 넓히고자, 뭐를 쌓고자 노력을 했다 라고 하면서 내가 가치관이 정립이 됐고, 실제로 어떤 경험에서 이런 가치관을, 바, 가치관을 발휘해서 비슷한 경험을, 유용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다, 이런 가치관을 쌓을 수 있었다 라고 하면서 입행후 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단점인데요. 제가 장점 같은 단점이라고 해놨어요. 어, 제가 장점 같은 단점에 이제 예시를 들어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예시를 제가 들어드려 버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생각에 갇혀서 더 좋은 단점을 쓰실 수도 있는데, 어, 그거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 생각에 갇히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 역시 먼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그 생각 안에 갇혀버리듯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가 면접 가서 어떤 장점을 써야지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 장점과 비슷한 이 장점 같은 단점을 어떤 걸 쓸 수 있을지를 생각하셔서 여기에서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는 어떤 장점을 발휘해서 어떤 행동을 해. 근데 이게 지나쳐서 어떤 단점이 생겼어 라고 하면서 장점 같은 단점 육 개 풀어주시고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어떤 연습을 하면서 성과를 냈고 이게 강점이 되었다. 혹은 내가 이렇게 보완을 했으니까 입행 후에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단점 부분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넘어가서 이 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다시 일 번 밑으로 볼게요. 죄송해요. 자, 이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이 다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원 동기와 해당 분야에 지원한 이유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오백 자지만 이 오백 자 안에 신한은행을 선택한 이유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직무를 선택한 이유 역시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항을 작성하기 전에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게 이 내가 생각하는 직업관은 뭔지, 그리고 신한은행이 이것과 왜 부합하는지 정도는 자료를 찾아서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여긴 신한은행을 선택한 이유 소제목부터 작성해주세요. 직장 선택 시 어떠한 곳을 선택하고자 했다. 혹은 어떤 일을 할 때 어떠한 가치를 느껴 이러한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곳에서 힘, 근무하기를 희망했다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직업관을 여기 풀어주시면 됩니다. 신한은행의 경우 어떠한 가치관 기준과 어떻게 부합한다라고 하면서 내가 이러한 가치관을 갖고 있는데 니네 신한은행이 이런 측면에서 부합하더라 라는 거를 여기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걸 자세히 해주세요. 내가 예를 들어 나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곳에서 일하고 싶은데 너희 신한은행은 어떠한 활동을 하면서 정말 자부심을 갖게 해주고 어떠한 상품으로 어떻게 자부심을 갖게 해주더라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가치와 신한은행이 어떻게 부합하는지 첫 번째 소제목에 정리해 주시고요. 두 번째 소제목 왜 이 직무를 선택했는지예요.
자, 어떤 활동을 통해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혹은 이런 게 보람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어떤 경험을 해보니까 이 직무에서 하는 이 비슷한 이 일이 나에게 굉장히 큰 보람을 주더라. 그래서 어떤 업무의 가치를 느꼈고 이런 경험 당시 활동을 통해 가치를 느꼈다고 경험 소개해 주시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직무라면 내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면서 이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내 경험과 비슷하게 끌어내서 내가 이 경험을 비슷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직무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여기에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다시 이 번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행하기 위해 본인만의 준비 내용을 오백 자로 쓰래요. 자, 여기 경험형, 나열형 나눠서 작성할 수 있는데요. 어, 중요한 건 여러분이 여기서 고객을 응대할 때 필요한 장점 하나, 준비 내용 하나, 그리고 업무 관련해서 한 준비 내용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험형입니다. 어떤 근무 활동을 통해 업무를 진행하며 준비 내용을 쌓아왔습니다. 어, 당시 어떤 상황이었고 위기가 발생했지만 해결해서 성과했고 입행 후에도 이러한 행원, 역량으로 어떤 행원으로 성장하겠다라는 거, 경험형은 이 흐름, 우리가 저희가 소위 아는 그 흐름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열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직무 이 분야는 어떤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경험 당시 내가 실제로 이러한 뭐 내가 갖고 있는 준비 내용을 바탕으로 업무를 통해 인정을 받을 수 있었고 성과를 내서 준비 내용을 갖출 수 있었다라고 흐름을 해주시되 여기에서 소재 일, 소재 이 이렇게 소괄호 다 나눠서 작성을 해주시는 자-, 버전이 하나가 있고요. 그냥 내가 여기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다까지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준비 내용을 갖췄는지를 첫째 이런 걸 갖췄다, 둘째 어떤 걸 갖췄다 이렇게 첫째, 둘째로 소제목을 굳이 구분하지 않고 작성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이 기억해 주실 거는 여기서 고객 응대 장점 하나, 업무 관련 장점 하나로 두 개 나눠서 작성을 해주면 좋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경험형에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가 모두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 합격 자기소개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시 삼 번 볼게요. 본인이 이루고 싶은 목표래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이 이 문항이야말로 신한은행에 대한 조사가 조금 필요한 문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신한은행의 발전 목표가 내 발전 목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떠한 업무에 특화된 행원으로 성장하고 싶다, 혹은 이러한 상품 어플들을 활성화해서 신한은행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다라고 해주신 다음에 설명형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재 금융권이나 은행에 대해 분석을 좀 해주시는 거예요. 현재 이런 문제가 대두해서 이걸 해결하는 게 시급한데 신한은행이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래서 나도 이런 곳에 이런 신한은행에 들어가서 어떠한 역량을 쌓아서 업무를 수행해서 너 니네 발전에 도모하겠다. 이렇게 설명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주로 입행 후 포부에 작성하는 단기형, 장기형이에요. 단기형으로는 어떻게 하고 장기형으로는 어떻게 할 거고 하면서 작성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알에스 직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어플의 범위를 넓힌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고객을 특정으로 다루는 고객이 되, 어, 뭐 행원이 되겠다 이런 걸 작성을 해주시고, 일반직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직에서도 뭐 기업 나뉘고 뭐 자산관리 나뉘고 이런 식으로 나뉘잖아요. 그 하나의 분야를 잡아서 작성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바로 삼 번 볼게요. 개인이 아닌 단체의 일원으로서 구성원들과 협업을 통해 이룬 성과, 장애 요인 극복 역할입니다. 어떻게 작성하시냐면요. 두 갈씩 역할을 넣은 상황 설명, 장애 요인, 협업 유도, 극복 방안, 성과, 입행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삼, 사 번은 여러분이 소, 흔히 아는 그 자기소개서 흐름과 비슷하게 갈 건데요. 어디에서 근무 활동 당시 협업을 이루어 성과를 이뤄낸 경험이 있다. 혹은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다. 여기에서 근무하면 어떤 문제가 제기됐어요. 상황이 나오죠. 이 문제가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내가 어떤 역할이었어. 이 역할로서 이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하면서 상황 설명해 주시고요. 당시 소속팀은 어떠한 소속으로 하면서 내가 속한 팀이 어떤 팀이었다는 걸 역할과 함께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야 했고 이를 위해서 협업을 유도했다. 협업 유도, 여기 나오죠. 협업을 유도해서 이거를 뭐 역할을 분담하고 나누고 뭐 어떻게 같이 조를 짜고 이렇게 해서 협업을 이뤄내서 협업을 이뤄낸 결과 성과도 얻었고 우수팀으로까지 선정이 될 수 있었다. 와, 얘네 진짜 일 잘하는 팀이구나 라는 걸 인정받을 수 있었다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이를 통해 어떤 협업이 조직 목표 달성 혹은 위기 해결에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다. 협업이 결국 내가 입행을 해서도 지점 목표 달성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는 거 이게 작성해주시고, 입행 후 이러한 자세로 협업을 유도하여 지점 목표 달성에 이바지하겠다라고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의 전환으로 다른 방법으로 변화를 이끌어낸 경험이에요. 자, 상황 설명, 문제 파악, 창의적 아이디어 진행, 성과 정의, 입행 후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흔히 아는 자기소개서 흐름으로 갈 겁니다. 모모에서 근무 활동 당시 창의적 아이디어로 성과를 거둔 경험이 있어요. 자, 당시 어떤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했고 상황이 설명했는데 여기에서 제 고객 반응이라고 했죠. 보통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영업 전략 쪽으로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떠한 고객의 반응을 얻어낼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문제점을 주로 설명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 문제 파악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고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문제인 걸 파악했어 라고 하면서 창의적 아이디어의 근거를 여기서 마련을 해주시면 돼요. 문제사항 파악, 이를 해결하고자 창의적인 방안을 진행했어요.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첫째, 둘째, 셋째, 가장 먼저 또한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풀어주시고요. 그 결과 성과를 얻을 수 있었고 영업을 하기 위해 뭐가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다. 입행후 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한은행 합격 자기소개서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시고 내가 여기 어떤 소재를 쓰면 좋을지를 조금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조금 나 자신에 대해서 돌아본 뒤에 작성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첨삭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로 나가는 주소로 연락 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축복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